고프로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오늘은 뚝섬 유원지역에서 퇴계원까지 하면 한 22km 하프 마라톤 코스 정도 될 것 같아요. 거기를 한번 뛰어볼 건데 중간중간에 심심하니까 이게 사람이 달리다 보면 힘든 것보다 심심해. 그래서 영상을 조금 조금씩 찍어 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는 시작이라서 뭐 별거 없지만 조금 막 힘들겠고 물도 먹어야 되겠고 쉬엄쉬엄 가보겠습니다. 뛸 수도 있고 뛰다가 또 걷다가 해서 무리하지 않게 한 하프 마라톤의 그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체험 뭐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고 포기하면 버스 타고 가야지. 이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뚝섬유원지 캠핑한다고. 어이구, 다 탔다, 다 탔어. 7km. 여기가 우리가 대장간 마을에서 출발하는 곳입니다. 여기서부터 뚝섬 유원지까지 7km. 딱 맞네요.
시간 47분 21초.
나온다. 천천히 뛰어갑니다.
거리 7km.
다리는
평균 속도입니다. 킬로미터당 6분 45초.
알았어, 알았어. 여기서부터 우리가 뛰는 곳이고, 이제 저쪽 가서 저기 물을 먹을 수 있는 데가 딱 한 군데밖에 없어. 거기서 물 먹을 때는 다시 봅시다. 여기가 9m? 9km 뛴데 물 먹을 데가 저기밖에 없어. 여기서 물을 먹고, 물론 달리면서 먹어야지. 달리면서 물을 먹고 다시 가겠습니다. 여기가 20km 동안 물 먹을 데가 한 군데도 없어. 어휴, 씨. 이런 데가 있어. 시설은 좋은데 말이야. 급수시설이 물 사 먹어라 이거지. 아, 저기 보이는가? 제가 잘 알죠, 여기는. 옛날에 자전거 타고 몇 번 왔거든. <laughs> 여기서도 뛰면서 물을 먹겠습니다. 나온다.
자, 뛰면서 물 먹지 거 머리 좀 유치고 좀 하고. 마라톤 선수들이야 중간에 누가 주지만 난 어떻게 이렇게 하지. 아, 좋다. 맛있고. 아이, 좋아. 좋겠어. 근데 그늘이 너무 없어, 여기가. 여기 그늘이 없어서 이 햇빛과의 싸움이야. 아유, 햇빛이 좀 그늘이 있어도 어떻게 좀 가보겠다. 계속 저 거의 천호대교 지나서부터 여기까지 5km? 4km? 그늘이 하나도 없어. 참. 자, 또 달려보겠습니다. 12km. 여기도 그늘이 하나도 없어. 여기 이제 왕숙천. 한국에서 한강에서 왕숙천으로 그늘이 없어, 그늘이. 죽겠다. 낚시하는 거 봐라. 아이고, 씨. 더운데 낚시. 이제 자전거 아저씨들 봐. 자전거. 저 아저씨들은 돈 많이 벌어서 자전거 타가지고 이렇게 출근, 퇴근하는데 난 돈 없어서 뛰어서 간다, 집까지. 퇴계원 왔습니다. 숨은 별로 안 찬데 다리가 너무 아프다. 다리는 괜찮아. 허리가 끊어질라 그래. 거의 이제 21km 뛸 것 같아. 거기서 낚시도 했는데, 그때가 좋았네. 중간에 신발끈 3번 묶었어요. 울먹이라고 한 2분 정도 걸었고, 신발끈 3번 묶고, 그 정도 빼고는 다 조금씩 계속 뛰었는데, 허리가 너무, 허리가. 다리보다 허리. 거의 온 것 같은데, 말을 안 하지?
몸 관리만 잘하면은 하프는 못 뛸 것 같은데. 숨은 안 차네, 그래도. 숨은 안 차는데. 허리랑 다리. 그쪽에. 경치 좋다. 그런 것 같은데, 이상하다. 다 왔어.